이렇게 희망의 노래 불러 새롭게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.
결혼합니다?
진짜인데?
빨리 뜯어봐요. 헐!
헐! 어, 진짜로? 야, 근데 진짜 잠깐만. 야, 너 빨리 열어봐. 야, 빨리 열어봐. 빨리 열어봐.
난 자리를
아, 지금.
뻥이에요?
진짜 대박이다, 진짜. 대박이다, 진짜. 이거 장난 아니야.
잠깐만요.
나 지금
이분 누구예요?
언니 울었다 벌써.
제가 아는 그분이에요?
은혜 언니 울어, 어떡해.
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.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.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.
안녕? 반가 반가. 신선의 전도사님, 이상민 목사님 결혼을 축하드려요. 뭐 잘 사시겠지 뭐. 하여튼 잘 살아.
잘 살았으면 좋겠다. 이미 잘 살 것 같다. 결혼을 축하해. 애는 셋, 딸딸딸.
안녕하세요, 전도사님. 저랑 본 지 벌써 오래되셨는데 벌써 이렇게 품절녀가 돼서 가신다니 너무 슬프지만 그래도 꼭 가셔서 행복한 삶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애는 꼭 셋 낳으세요.
전도사님 행복하세요.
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. 전도사님 저 믿으시죠? 제가 진짜 확실하게 반주해드릴게요.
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. 행복하세요.
청첩장 사진 되게 어색했어요.
전도사님 정말 축하드리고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평창에서 만나요.
이상민
목사님, 신선의 전도사님 결혼 축하드려요.
진짜
행복하세요.
행복하게 잘 살기를.
축하드려요.
목사님!
전도사님 결혼 축하해요. 행복하세요.
축하드려요. 싸우지 마세요.
예쁘게 사랑하세요. 보고 싶을 거예요.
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
목사님, 전도사님 축하드립니다.
신자님 결혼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행복하세요.
축하해요. 사랑합니다.
근데
안 가시면 안 돼요.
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잡아줄게.